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랙의 최상위 포식자를 위한 헬멧이죠. 바로 HJC RPHA 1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엔진이 터질 것 같은 굉음이 귀를 때리고요. 온몸은 G포스에 짓눌리고 눈앞으로는 트랙 경계선이 그냥 휙휙 스쳐 지나갑니다. 0.01초를 다투는 레이서의 시점에선 세상이 바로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 라이더는 모든 걸 믿고 자신의 한계에 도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집중력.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그 코너의 정점, 에이펙스를 완벽하게 파고들려면 정말 칼날같이 날카로운 집중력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안정성입니다. 시속 300km가 넘는 속도, 상상이 가시나요? 이 속도에서 라이더는 끊임없이 엄청난 바람의 저항, 그리고 바이크의 진동이랑 싸워야 하거든요. 여기서 안정성이 무너지면 그냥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겠죠? 바로 생존입니다. 영광과 재앙, 정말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 이 순간 라이더의 장비는 그냥 단순한 기어가 아니에요. 내 생명을 지켜주는 마지막 보루, 바로 그 자체인 거죠.
자, 이 모든 혼돈과 극한의 요구, 이걸 충족시키기 위한 해답이 바로 여기서 탄생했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racetrack 그 자체에서 태어난 헬멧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HJC RPH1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이 헬멧은 그냥 레이싱 스타일로 흉내만 낸 게 절대 아니에요. 이건 진짜 MotoGP, 월드 슈퍼바이크에서 뛰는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이 직접 써보고 피드백을 줘서 개발된 겁니다. HJC의 50년이 넘는 노하우와 기술력이 전부 녹아 들어간 그야말로 찐 플래그십 모델인 거죠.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나옵니다. 바로 FIM 인증. 이게 뭐냐면요. 국제 모터사이클 연맹이 주는 인증인데 전 세계에서 진짜 극소수의 헬멧만 통과하는 최고 수준의 안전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이 헬멧, MotoGP 같은 프로 레이스에 나가도 됩니다 하고 공식적으로 도장을 딱 찍어준 완벽한 서킷 스펙 증명서나 마찬가지인 거죠.
좋습니다. 그럼 라이더가 한계까지 자신을 밀어붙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 단단한 갑옷, 이 헬멧의 쉘 구조부터 한번 뜯어볼까요?
RPHA1의 쉘은 PIM 플러스라는 아주 특별한 소재로 만들어져요. 여기 보시면 이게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가 아닙니다.
카본 섬유, 그리고 카본 글래스 하이브리드 직물을 여러 겹으로 착착 쌓아 올린 첨단 공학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냐고요? 믿을 수 없을 만큼 가벼운데 외부에서 오는 강력한 충격은 또 엄청나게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서 라이더의 머리를 완벽하게 지켜주는 겁니다.
겉만 단단하면 안 되겠죠? 갑옷 안쪽도 진짜 중요합니다. 헬멧 내부를 보면 충격을 흡수하는 소재가 부위별로 밀도가 다르게 설계돼 있어요. 그래서 머리의 핵심적인 부분을 더 정밀하게 보호해주죠. 그리고 이거, emergency kit ball pad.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의료진이 2차 부상 위험 없이 헬멧을 안전하게 벗길 수 있게 도와주는 정말 생명과 직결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헬멧의 다음 진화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엄청난 속도에서 공기의 흐름을 어떻게 지배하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속 350km 이상. 와, 이건 뭐 상상하기도 힘든 속도죠. RPH1의 aerodynamic 성능은요, HJC가 가진 자체 풍동 실험실에서 바로 이 미친 속도를 견디도록 설계되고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고속으로 달릴 때 헬멧이 위로 떠오르거나 막 흔들리는 현상 있죠? 그걸 거의 완벽하게 막아주는 거예요.
그 비밀의 핵심, 바로 이겁니다. 레이스 스포일러. 기본으로 포함된 이 투명 스포일러가 공기의 흐름을 헬멧 뒤로 싹 빼주면서 헬멧을 아래쪽으로 꾹 눌러주는 downforce를 만들어내거든요. 덕분에 라이더는 최고 속도로 달릴 때도 머리가 막 흔들리는 거 없이 아주 안정적으로 주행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치열하게 달리다 보면 당연히 머리에 열이 받겠죠. 머리도 식혀줘야 합니다. 그래서 전면에 있는 5개의 공기 흡입구랑 후면에 4개 배출구가 아주 유기적으로 움직여요. 헬멧 안에 뜨거운 공기를 그냥 밖으로 쫙 뽑아내서 라이더의 집중력을 최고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이더가 직접 몸으로 느끼는 영역이죠. 바로 시야, 편안함, 그리고 컨트롤에 관한 디테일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RPH1은 일반 헬멧보다 시야가 훨씬 아주 넓습니다. 이걸 파노라마 view라고 하는데요. 특히 상체를 바이크에 착 붙이고 달리는 그 레이싱 자세에서도 굳이 고개를 들지 않고도 저 멀리 트랙 끝까지 볼 수 있다는 거. 와, 이건 정말 엄청난 장점이죠.
내부 디테일도 뭐 말할 것도 없이 최고 수준입니다. 은성분이 들어간 실버쿨 내피, 이거 땀도 엄청 빨리 마르고 박테리아 증식도 막아줘서 늘 쾌적하고요. 또 안경 쓰는 라이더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이지 핏 설계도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잠금 쉴드 시스템, 이게 고속으로 달릴 때 들어오는 바람이랑 소음을 정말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결론적으로 RPHA1은 그냥 머리를 보호하는 장비 그 이상입니다. 이건 라이더에게 실질적인 성능 우위를 안겨주는 프로 레이싱 기술의 결정체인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발렌시아 서킷의 시상대를 정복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 헬멧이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그 도로 위에서는 과연 어떤 능력을 보여줄까요?